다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이제 많이 없어요, 청년들이.
예전에는 이 동네가 70호가 넘게 살았죠. 한 40몇 호 지금 사나? 많이 줄었어요.
청년들이 상상을 실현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하나로 가정할 수는 없지만 다양한 방식으로 문화를 소비하고 싶은 사람들이 찾아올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고 싶어요.
실크 스크린을 하러 들어왔고 안좌 관련된 굿즈를 만들어서 판매도 하고.
제가 만들어본 거북이 사육장 중에 가장 큰 사육장을 만들 것 같아요.
여기 와서 놀면서 만든 노래들이 있었는데 그 섬을 주제로 한 앨범을 만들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2층 같은 경우는 원하는 꿈들을 이룰 수 있는 공간들을 제공하는 식으로 이제 이루어지고 있고요. 2층은 이제 동물원이라는 큰 컨셉을 가지고 있고,
근데 일단 우리는 첫 기한이 3개월이잖아. 문제는 지금 2달 남았어, 우리는. 2달 안에 여기 다 하고 우리 작업까지 하고 그 결과 발표까지 가능하냐고. 너무 힘들고요. <laughs> 너무 할 일이 많고 맨 땅에 헤딩 같은.
진짜 아무것도 없는 오지 상태로 시작을 했고 맨날 노가다를 하는 거예요. <laughs> 와가지고 아, 프로젝트 포기하고 싶다라는 생각도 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주섬주섬마을 한마디로 말하면은 생존의 영역이다. <laughs> 살아남아야 되는 그런 말?
징글징글하구만. 이제 오신 김에 구경이나 한번 하러 가볼까요? <laughs>
2층의 공간의 컨셉들은 청년들이 꿈을 꿀 수 있는 makers 공간입니다. 현실적이지 않아도 괜찮아. 하고 싶은 버킷리스트 이루자. 나무 있거든요. 그래서 앵무새들하고 원래 제 직업이 앵무새들을 가르치고 훈련하는 앵무새 트레이너였어요. 앵무새들을 위한 동물원을 만들고 싶어요라는 그 인터뷰를 제가 했었거든요. 그 꿈을 이제 이루게 된 거죠. 그렇지, 우리 기 한이 왔어. 이제 얘는 뉴기니아라고 하는 앵무새인데, 네, 안녕이라고 방금 말한 거예요.
안녕.
앵무새인데
공간의 이름은 거북이 운동장. 원래 보통 동물원 하면은 사람이 편하고 동물이 불편해 갇혀 있잖아요. 여기는 거북이들이 마음껏 뛰놀 수 있게 넓은 운동장. 내가 성장했다라는 것도 느낄 수 있었고 동물을 위한 구조물을 계속 만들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는 드래곤 도서관이라는 이름 가지고 있는데요. 다양한 이제 도마뱀들 보면서 아, 세상에 이런 동물도 있구나 <laughs> 그런 걸 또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죠.
이 꽃들을 많이 키우고 약간 상징적인 꽃들인 것 같아서 상품 라인을 만들었습니다. 마을 사람들과 그리고 이제 신안에 있는 분들과 함께 교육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이거를 체험하고 같이 이런 시간들을 공유하고 싶어요.
713 스튜디오로 일단은 이름을 붙였습니다. 녹음 자체를 위한 공간이라기보다는 조금 더 비디오도 잘 찍을 수 있게 조명이라든가 이렇게 그 뒤에 배경지 같은 거를 좀 준비를 해놨고, 신안 자체가 1도1 뮤지엄이라고 해서 예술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데 저는 음악을 하고 있으니까 1도1 뮤지컬 막 이런 느낌으로 구상을 하고 있어요.
뜨거운 걸 몰아 Python, huh? That to a bad driver, huh? 면 넘은 이미 타 있어, huh?
창고 100평짜리를 빌려서 그림들 다 전시하고 이렇게 하려고 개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영감이 훨씬 더 많이 떠오르거든요. 도시에서는 이런저런 생각할 거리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쪽은 하나에만 집중을 할 수 있게 되니까 정착을 해서 더 좋은 작품 만들려고 집중하는 게 목적이죠.
깜짝 놀랐어요.
너무 재밌어요. 한 일주일 있다 가고 싶어요. <laughs>
정말 기적 같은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한 청년들의 도전이 이상적인 결과가 되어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기적이라는 평가를 많이 받게 돼서 감회가 뜻깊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나간다 하면 정말 섭섭할 것 같아요. 너무 많은 정과 너무 많은 시간과 너무 많은 추억들을 여기서 쌓았기 때문에 아쉬울 것 같아요. 안 나갈 거예요. <laughs>